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지역인문학센터 똘레랑스입니다. 오늘 인문학 토크 콘서트에서는 이천십팔 년 출간되었고 이천십구 년 세종도서 학술 부분에도 선정된 책 스포츠 외교의 신화, 성공과 실패, 그리고 그 밖의 이야기들의 저자 정기웅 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스포츠 외교 하면 사람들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겠는데 그 개념을 설명해 보라 그러면 또 이렇게 설명하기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스포츠 외교가 무엇인지, 그리고 요즘 들어 왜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었는지 간단히 먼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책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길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일단 스포츠 외교 이야기를 하려면 외교에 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아, 잠시 후에 이제 자료 화면으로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우리가 이제 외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외교가 뭔가, 영어로 했을 때 사실 두 가지 단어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foreign policy, 외교 정책, 그 다음에 또 하나는 diplomacy. 예, 근데 흔히 아, 보통 사람들이 외교라는 것을 머릿속에 떠올릴 때는 diplomacy와 foreign policy 두 개를 구분하지 않고 아, 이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좀 더 이 협의로 생각을 한다면 스포츠와 결합된 외교, 즉 스포츠 외교라고 할 때 이 외교는 어떤 하나의 수단, 기술적 수단으로서의 좁은 의미의 외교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스포츠 외교라고 했을 때 다들 여러 번 들어봤을 거예요. 뭐 스포츠 외교 전도사, 스포츠 외교에 큰 공헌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외교라는 것이 국익을 위해서 어, 어떤 그 이 기술적인 역할을 통해 국가 이익을 달성하는, 그래서 이 우리의 외교 정책을 최종적으로 구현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스포츠 외교라는 건 아, 국익을 위해 스포츠를 활용하여 이 외교 정책을 달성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개 이제 스포츠 외교라고 하면 세 가지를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이게 자료화면 또 나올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아, 스포츠 외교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먼저 스포츠를 위한 외교, 스포츠를 위한 외교, 즉 스포츠의 어떤 스포츠적 목적을 위한 아, 외교라고 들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아, 스포츠를 통한 외교, 어, 스포츠를 활용한 외교죠. 스포츠를 활용한 외교. 마지막은 스포츠 세계 내에서의 외교. 이건 이제 어떤 일종의 스포츠 행정과도 비슷한 이 세 가지 것들이 결합해서 어, 하나의 스포츠 외교를 이 형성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굉장히 중층적이고 복합적인 개념인데, 오늘날 우리가 스포츠 외교를 흔히 이야기하게 된 것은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 이 국제정치 시스템의 변화와 큰 관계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냉전 시대를 살았을 때는 상위 정치와 하위 정치라는 구분을 뒀어요. 상위 정치는 대개 이제 국가 안보와 생존에 관련된 그런 의제들을 말했었고, 나머지 것들은 전부 하위 정치에 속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위와 하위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에는 어떤 위계가 있습니다. hierarchy가 존재해요. 그래서 냉전 시대에는 이걸 hierarchy of issues, 이슈의 위계란 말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위에 게 아래 걸 결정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니까 정치가 중요하고, 예.
그렇죠. 정치, 군사, 안보 같은 것들이 중요하고 나머지는 다 거기에 따라간다.
음, 음, 네.
이런 상황이었는데 냉전의 종식과 함께 이 이슈의 위계가 붕괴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때는 국제화라는 말을 썼고 국제정치라는 말을 썼지만 사실 이제 요즘은 세계화, 세계정치라는 말에 훨씬 익숙합니다. 이건 단순하게 단어가 바뀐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함축적 의미를 띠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건 아니고, 어쨌든 이와 같은 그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 이슈의 위계가 붕괴된 사회 속에서 흔히 말하는 소프트 파워, 그리고 이 연성 정치, 그리고 이제 이와 같은 연성 권력의 문제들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요즘 문화에 집착하는 것도 그런 이유에 어, 기인한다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이제 이런 상황적 변화가 스포츠 외교가 더욱 각광받게 되는, 사실 스포츠 외교가 새롭게 등장한 것은 아니고 냉전 시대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활용되어 왔지만 이러한 이 시대적 상황의 변화, 체계적 상황의 변화, 국제정치 구조의 변화, 이러한 변화들이 스포츠 외교의 의미를 더욱 강하게 아, 이 받아들이게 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수님 책에서는 특히 이제 다양한 스포츠 외교의 사례를 설명해 주셔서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른바 핑퐁 외교라고 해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 이제 탁구 경기를 통해서 냉전 시대에 그 서로 적대적이었던 두 나라가 급속도로 화해 모드로 전환하는 그런 계기가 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 시작이 참 이제 흥미롭게도 굉장히 우연한 계기에서 예, 일어났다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좀 자세하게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이 사실 핑퐁 외교는 스포츠 외교의 성공 사례를 이야기할 때 아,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 책 제목이 스포츠 외교의 신화로 시작하게 된 가장 큰 계기를 부여한 게 바로 핑퐁 외교죠. 사실 핑퐁 외교가 너무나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정말 성공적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포츠 외교하면 핑퐁 외교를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올려요. 그런데 제 책 제목에서 암시하고 있듯이 스포츠 외교가 항상 성공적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핑퐁 외교가 어떻게 시작되었냐. 아, 제 책의 이제 일부분을 할애해서 상당히 긴 이야기를 제가 써놨는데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일본에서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미국 선수였던 코안, 나중에 이제 여러 잡지에서 히피라고 표현이 됩니다.
아, 네.
예, 머리가 길고 아주 자유스러운 복장에 그 당시에 이제 미국 젊은 세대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 코안이라는 친구가 아, 선수촌 연습장에서 훈련을 마치고 아, 숙소로 데려가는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근데 그때 중국팀이 탄 버스가 앞에 섭니다. 코안은 셔틀버스인 줄 알고 올라탔어요. 근데 거기에 중국 선수들이 다 있었던 거죠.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그 당시 중국 선수들은 미국인과 접촉하는 게 금지돼 있었습니다.
어, 적대 국가였군요.
금, 예, 그렇죠.
네.
금지돼 있었는데 그냥 만나요. 내리지도 않고 코안을 그냥 그대로 태워, 태워 데려다 줍니다. 거기에 이제 장자동이라는 중국 탁구의 영웅이 등장하게 되는데 다른 중국 선수들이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장자동은 코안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고 서로 기념품을 교환하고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중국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말을 던져요. 그런데 그 버스가 선수촌에 도착했을 때 수많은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심이 가죠. <laughs> 예, 의심이 가고.
아, 네.
그리고 이 어떻게 해서 버스에 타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서로 이야기가 달라요. 코안은 중국 측에서 먼저 타라라고 제안을 했다라고 나중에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중국은 아니다, 코안이 그냥 올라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음, 네.
계기가 어떻게 되었든 간에 올라탄 건 사실이고, 그런데 그 버스가 도착했을 때 여러 가지 상, 상상이 가능합니다. 상상이 가능한데 진실은 뭐 누구도 알 수 없겠죠. 어쨌든 그와 같이 그 두 국가 선수들의 만남이, 거기서 코안이 중국에 가고 싶다라는 이 한마디가 중국 방문을 성사시킵니다.
음,
성사시키게 되고 이제 그 이후로 급속도로 미중 관계가 진전되게 되는 계기가 되죠. 예.
네.
이 이야기는 이제 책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제가 되풀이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이러한 두 선수의 우연인지 아니면 계획된 것인지 모를 만남이 미중 관계의 정상화라는, 국교 정상화라는 그런 결과를 끌어냈었죠. 예.